어머니가 오셨는데 저희가 저 외람된 말씀이지만 그 뽕숭아 학당이 저기 뽕학교잖아요. 그렇죠? 저 뽕필 테스트를 좀 <laughs> 거쳐야. 저 어머니 죄송합니다. 저희가
아, 노래 긴장 안 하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최선을 다해서 해볼게요. <laughs>
예! 우리 어머니 어떤 노래 저희가 한번 준비해 볼까요?
아, 김연자님의
김연자님의 우와, 대박.
진정인가요?
우리 엄마 이 노래 부르는 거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데.
DNA는 담는다.
미련 없다 그 말이 진정인가요? 냉정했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? 바닷가를 거닐며 수놓았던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? 돌아설 때 울음 참던 당신이라면 잊으려도 잊으려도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.